성도 여러분, 5월 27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21장 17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28절과 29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아멘. 아합은 큰 죄를 범했습니다. 바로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무시한 경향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준 땅을 무시하고 그가 강제적으로 빼앗았던 것이죠. 물론 이세벨이 그 일을 저질렀지만 이세벨이 저지른 것은 결국 아합이 저지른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아합은 세 가지 큰 범죄를 저질렀죠. 바로 나봇을 죽인 살인죄와 그리고 그의 재산을 갈취한 죄, 그뿐만 아니라 거짓 증인을 세운 죄, 위정교사죄. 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과 그리고 나봇에게 돌이킬 수 없는 죄를 범했던 것입니다. 자, 이 죄악에 대해서 온 천하에 감춰질 수는 없는 것이죠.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내셨습니다. 자, 잠시 쉬었던 엘리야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아합에게 가서 외칩니다. 당신 범죄했어. 당신은 큰 죄를 범하였다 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했다. 이렇게 지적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너 곧 죽을 것이다. 네, 하나님께서 네가 그것을 죽이고 빼앗았으니 너도 똑같이 그 일을 당하게 되는데 그 나봇의 죽은 그 시체와 그 피를 핥았던 개들이 너도 똑같이, 예, 너의 피도 똑같이 그 개들이 핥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아합이 어떤 죽음을 당할 것인가에 대한 예언을 한 거예요. 그래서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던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에 피도 핥으리라 이랬어요. 그러니까 아합이 그 이야기 들으니까 너무 화가 나잖아요. 그렇게 이 내 대적이야 이랬어요. 뭐 이제 네가 내 대적이라고 이야기해도 이제 엘리야는 이미 내적으로 강하게 이제 무장되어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전처럼 뭐 그 말 한마디 했다고 도망가거나 이제 그러지는 않습니다. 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더욱더 담대해졌던 것이죠. 그래서 엘리야에게 내 대적이야, 네가 나를 찾았느냐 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래서 뭐 엘리야가 대답합니다. 그래, 내가 찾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 우리가 그 악 앞에서 대적 앞에서 담대함. 네, 예전에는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주눅 들거나 두려워하거나 도망쳤던 우리들이었다면 이제는 말씀과 진리 앞에서 더욱더 강하게 무장하여서 악한 권세 앞에서 당당하고, 예, 힘있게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길 바랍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네, 하나님이 우리의 백그라운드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낼 수 있고 두려움과 그 큰 자 앞에서, 강한 자 앞에서도 우리는 담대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내가 찾았노라. 네가 네 자신을 팔아서. 엘리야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네가 지금 너 자신을 팔았다. 사람의 그 피조물, 사람과 같은 생명, 이런 것들은 뭐 사고 팔거나 하는 존재가 아니죠. 자, 어쨌든 그 생명을 사고 파는 것은 나쁜 일입니다. 그런데 아합 너는 네 자신을 팔았다. 그랬어요. 네 영혼을 악한 자들에게 팔았다. 네 생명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귀한 생명인데 네가 악한 마귀 권세, 우상에게 네 영혼을 팔아버린 거 아니냐, 이렇게 된 겁니다. 네가 그 우상에게 네 영혼을 팔아버렸기 때문에 네가 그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서 나봇이라는 사람도 죽인 거 아니냐, 우상 숭배하는 거 아니냐, 지금 이 지적입니다. 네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짜 생명을 팔아버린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확 쓸어버리겠다 그랬어요. 너에 속한 모든 남자들도 다 쓸어버리겠다. 네가 여로보암의 길과 바아사의 길을 걸어갔으므로 그들의 집들이 망한 것처럼 너도 다 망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이렇게 예. 하나님의 그 심판을 네, 이제 선포한 겁니다. 자, 죄에 대한 결과입니다. 네, 결국은 아합은 죄를 지었고 그 죄에 대하여서 지적을 당하였고 그 죄의 결과에 대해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인과응보에 대한 이야기 분명하게 엘리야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죄를 범하고 그것을 피할 길은 없습니다. 죄를 범하면 그 죄에 대해서 응당하게 처벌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아합은 자기의 권세와 이름으로 또 그 바알과 아세라의 그 이름으로 물론 범죄하였습니다. 자기가 모든 것을 얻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범죄라고 생각하지 아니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들의 신을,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는데 그 바알과 아세라는 철저하게 욕심과 욕망의 투영이잖아요. 욕심과 욕망을 이루어주는 그런 신이기 때문에 그가 욕심과 욕망을 따라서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았는데 그게 무슨 죄란 말입니까? 그의 이름이 왕인데 왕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데 왕이 그것 좀 빼앗았기로서니 그게 뭐가 죄가 된단 말입니까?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말합니다. 그거 아니다. 너는 그래도 근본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죠? 네가 지금 이세벨에 의해서 네가 그렇게 속임을 당하고 네가 이세벨에 의해서 오염돼서 네가 지금 이런 행동을 하는데 너는 근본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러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 너에게 임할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 이 녀석아. 지금 이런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너의 아내 이세벨.
이세벨에 대해서 하나님 분명히 심판한다. 너에게도 똑같이 그 개가 너의 피를 핥는다고 이야기했지. 이세벨도 똑같아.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 이제는 이세벨은 먹는데요. 아합은 피를 핥는다고 그랬는데 이세벨은 개들이 그의 시체를 먹는다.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들이 먹으리라. 아, 끔찍한 일이에요. 그죠? 자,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서 또 이야기 나왔네요. 자신을 판 자, 네, 자기 자신을 팔아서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었다. 예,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해서 그렇게 결국은 자기 자신을 팔아서 악한 일을 저질렀다라는 것이지요. 자, 그들이 악한 일을 저질렀는데 그 죄가 무엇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쫓아낸 아모리 사람들의 모든 행위를 그대로 행하였다. 그것은 바로 우상숭배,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다. 이게 제일 큰 죄입니다. 예, 이들의 우상의 그 모든 우상의 그 목적은 바로 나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이 욕망을 채우는 데 있어서는 윤리도 도덕도 다른 사람도 생명도 존중도 없어요. 하나님도 없어요. 오로지 나의 욕망만 채우면 되는 거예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가 그 정상의 자리에 오르기만 하면 끝나는 거죠. 그 오르는 데 있어서 절대적인 이런 신들을, 우상들을 이용해 먹는 겁니다. 어쩌면 하나님도 그것을 이용하는 하나의 도구일 수 있는 거죠. 자, 이것이 바로 아합의 종교, 이세벨의 종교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를 통하여서 그런 종교 없다. 그건 욕심이고 죄악이고 그것은 사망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너도 죽고 너의 백성도 다 죽을 것이고 너희 아내는 개밥이 될 것이고 너는 너의 시신을 개가 핥을 것이고 너의 집도 여로보암의 집처럼 또 바사의 집처럼 완전히 그냥 초토화해버리고 쓸어버리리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아합이 갑자기 겸비해지면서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는 금식하고 막 누우며, 예? 막 풀이 죽어가지고, 예? 회개하고 있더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 이 별일이 다 있네요. 이런 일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좀 겸비하게 지금 자기 자신을 낮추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지금 저 행동을 보느냐 이 말이에요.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그 재앙을 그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의 자녀 시대, 아들 세대에 그 재앙을 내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아들이 괜히 재앙을 받는 겁니까? 물론 아들 때로 미뤘다는 거죠. 그렇다면 그 아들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겸비하면 그 죄는 또 넘어가는 거예요. 은혜가 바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겸비한 아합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지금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이 말씀을 바라볼 때에 아합의 죄가 얼마나 크고 못된 죄입니까? 이스라엘 역사 중에서 가장 큰 죄악을 저지른 사람이 이 아합 아니겠습니까? 앞을 다투어서 1인자 2인자 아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지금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였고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고 용서함을 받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다. 누구든지 아무리 큰 죄악 가운데 역대급 죄악 가운데 살았다 할지라도 범죄했다 할지라도 정말 진심으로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역대급 죄악 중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고 나아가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그거 빽 믿고 그 빽 믿고 막 나쁜 짓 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가 지난날에 지은 죄가 큰 죄라 할지라도 여러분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오십시오. 우상 숭배했던 죄, 그 다음에 위정교사한 죄, 재산을 갈취한 죄, 그리고 살인한 죄, 그 어떤 죄악이든지 말입니다. 오늘 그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주께 나오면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가 여러분들의 죄를 정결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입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겸비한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긍휼의 그 은혜를 바라봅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지 아니하면 그 누가 죄에서 벗어나고 자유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참으로 역대급 죄악 가운데 살아왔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들에게 다시 용서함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알고 믿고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가 다시는 범죄의 자리에 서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결단하며 우리의 영혼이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주님 큰 믿음을 덧입혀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